일단 평영 팔 동작에서 일 번부터 안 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. 다 따라하면서 보세요. 내 손을 내 몸에서 최대한 멀어지게 만들어야 돼. 멀어져. 멀리 있어야 돼. 봐봐, 지금 물 얼마나 많아. 지금 봐, 물 얼마나 많아. 이거를 눌러. 그냥 자연스럽게 눌러. 누르고 모아. 일 번 동작에서 멀리 있어야 돼. 근데 어떻게 하냐면, 아, 여기서 왜 몸이랑 가까워져? 팔꿈치 다 빠졌잖아 지금. 누를 물이 없어. 누를 뭘 모아? 뭘 눌러? 최대한 멀어지게. 하나, 그대로 누르면서 모으면 된다고. 누르면서 모아야 된다고. 자, 손 한번 봐볼게요. 자, 시작과 동시에 팔이 구부러지면서 팔이 이렇게 뒤로 빠지죠. 이렇게 되면 물을 누르면서 올라오지 못하고 그냥 팔이 계속 뒤로 빠지는 거예요. 뒤로 빠지면 물도 안 잡히고 상체가 올라오지를 못합니다. 손은 팔꿈치를 최대한 쭉 펴고 내 몸에서 최대한 멀어지게 물을 잡는 겁니다. 이렇게 손이 몸에서 멀어져야 많은 물을 누르면서 모을 수 있습니다. 팔꿈치를 피려고 막 노력하시는 것보다 내 손이 몸에서 멀어지게 만드는 느낌이 더 좋습니다. 상체가 올라오려면 이것부터 지켜주세요. 이 고개를 언제 들어야 되냐? 정답부터 말씀드리면, 벌릴 때는 뭐 고개를 들지 말라고 해요. 이거는 선수 기준이고, 쭉 빡, 쭉 빡. 생활체육인 기준, 벌릴 때부터 얼굴 들어야 돼. 바로 여기서부터 들어야 돼. 하나, 벌릴 때부터 고개 들어요. 음, 벌릴 때부터 고개 들고, 둘, 쭉. 자, 쭉 가는데 고개를 들어버리면 위로 그냥 떠버리죠. 그럼 우린 난 더 갈 수 있는데 그냥 위로 떠버리는 거예요. 저는 보여드리려고 천천히 했지만 우리 조원님들은 더 빨리 들 거예요. 차자마자 드시는 분도 있어요. 자, 글라이딩 할 때는 들지 말고 손 벌릴 때 고개 드는 거 한번 봐보세요. 쭉 기다리고 손 할 때 기다려야 돼. 그래야 앞으로 가죠. 계속 바닥을 보고 쭉 가는 거예요. 글라이딩 하고 있을 때 밑에 보고 손 할 때 드는 거예요. 쭉 기다리고 손. 이게 중요한 거예요. 이렇게 앞으로 나갈 수 있어요. 네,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 요렇게 배우신 분들, 이게 일 번, 하나, 둘, 셋. 이게 이 번. 뭘로 배웠어요? 일 번도 맞아, 이 번도 맞아. 근데 저는 일 번으로 가르쳐요. 왜냐면 out sweep, in sweep이야. Out sweep 누르면서 in sweep이야. 눌러, 진짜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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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을 누르면서 모아. 이렇게 돼야 된다고. 근데 이거 없어, 없어.
왜 빼? 왜 빼? 아, 빼니까 당연히 안 올라오지. 봐요. 물이 어디로 가요? 뒤로 가잖아. 뒤로 가잖아. 맞죠? 뒤로 가면 안 된다니까. 당연한 게 뒤로 가면 나는 그냥 앞으로만 가는 거야. 상체가 안 올라오시는 분들이 이렇게 물을 뒤로만 당깁니다. 뒤로 당겨요. 지금 팔꿈치도 뒤로 넘어갔죠? 이렇게 뒤로 당기면 내 상체는 뜨지 않고 계속 그냥 앞으로만, 이 얼굴만 빼꼼 나오는 이런 평형을 할 수밖에 없어요. 얼굴만 나오죠. 그래서 위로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. 누르는 느낌 한번 봐볼게요. 자, 손바닥으로 완전히 이렇게 누르면서 모아주는 거예요. 팔을 편 상태에서 벌리고 누르면서 모으는 거예요. 자, 팔을 편하게 벌리고 그 다음에 누르면서 모으는 거예요. 누르면서. 이 누르면서 모으는 걸 잘 봐보세요. 누르면서 모으기. 그러니까 평형을 하실 때 막 당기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누르기만 하세요. 누르면 상체는 올라갑니다. 그 다음 못 올라오시는 분들이 손을 이렇게 확 빼버립니다. 누르고 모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벌리고 가슴 앞으로 확 모아버려요. 이렇게 되면 물을 누를 수가 없습니다. 이 앞모습을 잘 볼게요. 손을 깊게 눌러준다고 생각해 보세요. 깊게 누르고 그 다음에 손을 모아주는 겁니다. 손을 벌리고 깊게 누르면 손이 물 밑으로 많이 내려갔죠. 다음에 쭉 모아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상체가 잘 안 올라오시는 분들은 손을 깊게 누른다, 깊게 넣는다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상체가 툭 해서 올라올 겁니다. 팔하고 있으면 이미 글라이딩이 멈춰 있어서 끊기는 평형. 끊기시는 분들 평형이 아까 제가 얘기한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좀 어려워요. 교정을 좀 많이 해야 돼요. 가볍게 천천히 천천히 가볍게 여기서 나가는 거라고. <laughs> 가볍게 여기서. 많은 분들이 평형이 왜 계속 끊기냐면 이야 여기서 힘을 막 다 써. 여기서. 하나 둘 stop and go. 이거 아니야. 이거 진짜 아니라고. 천천히 여기서 힘을 써야 돼. <laughs> 그 다음 거 그대로 들어가자. 천천히 여기서. 이게 한 동작으로 들어가야 돼요. 천천히 다음 하나 둘. 이렇게 해야 평형이 그대로 연결이 돼. 하나 둘 킥 하면서 그대로 쭉. 나 나가고 있어. 글라이딩 중이야. 글라이딩 중이야. 나가면서 벌려. 나가면서 벌리고 천천히 벌려놔. 벌려놨죠? 파음. 이거야. 이거라니까. 물 안에서 벌려놔. 여기서부터 나가려고 그러지 말고. 글라이딩. 파음. 이거야. 이 평영이 뚝뚝 끊기시는 분들 보면은 손을 시작하는 순간부터 얼굴을 확 들려고 해요. 확 들죠. 이렇게 되면 팔의 시작 단계에서 얼굴은 이미 나와버렸고 그 다음 팔 동작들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빨리 찌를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위에서 잠깐 끊겼다가 가고 끊겼다가 가고 하는 느낌이 나오는 거예요. 이 선생님들이 빨리 찌르세요, 빨리 찌르세요 하는데 이렇게 얼굴이 빨리 나오시는 분들이 천천히 나오고 빨리 찌르고 천천히 나오고 빨리 찌르고 막 이런 그림이 나올 거예요. 이것도 뚝뚝 끊기는 건 똑같은 거예요. 자, 벌리는 동작에서 하나, 그 다음에 당기면서 찌르는 거를 이제 한 번에 가는 거예요. 자, 벌리고 한 번에 밀어주죠. 그러니까 위에 있는 시간이 짧아지는 거예요. 자, 다시 하나, 둘 하면서 바로 넘어가죠. 다음 동작으로. 하나, 둘. 벌리는 거 하나, 둘. 이 팔 동작을 보시면 이 손을 합장을 해버리면 이 동작이 나올 수가 없어요. 자, 합장을 하는 순간 한번 끊기고 그 다음 밀죠. 여기서 합장을 하면 안 됩니다. 자, 되는 동작 한번 봐볼게요. 벌리는 동작이 하나. 그 다음에 완전히 합장을 해서 미는 게 아니라 모으면서 민다 생각하셔야 돼요. 모으면서 민다. 자, 이거 연습하실 때는 접영 웨이브에 평영 손으로 연습하시면 익히기 쉽습니다. 접영 웨이브를 들어가고 이 뜰 때 있죠. 이 뜰 때 슥 벌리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바로 한 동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뜰 때 벌리고 그 다음에 모으면서 찌르는 거를 한 동작으로 연습해 주는 거예요. 뜨면서 천천히 벌려 놓으세요. 그 다음에 모으면서 밀어주는 거예요. 그거를 이제 한 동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자, 호흡은 뜰 때 벌리고 파음, 파음, 이게 한 동작으로 들어가야 돼요. 파음. 뜰 때 벌리고 파음.